어.
사단 지부 헬기를 타고 이제 성남 비행장까지 온 거죠.
아, 그러면은 서울 상공을 해서 쭉 보면서 하늘에서 내려다보는 서울이 뭐가 제일 눈에 들어왔습니까?
차가 많은 것?
아,
군대 있을 때 삐라를 봤잖아요.
그렇지.
등록된 차량 대수가 천만 대라고 막 그랬는데.
천만대다. 네. 그때는 이게 거짓말이야 이랬는데.
음, 음, 설마 그랬는데 진짜 아, 그게 어쩌면 맞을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.
어.
<laughs> 음,
하늘에서 이렇게 내려다보니 또 시야도 넓으니 얼마나 많이 보였겠습니까?
음, 그 도로에 차가 많은 것
아. <laughs>
많이 부러웠던 것 같아요. 우리는 맨날 뚜벅이 생활 도보로 걸어 다니고 항상 등짐 지고 다니고 그랬었는데.
그렇지.
네.
이제 오랜만에 듣는다. 북한에서 이렇게 등에다 지고 걷는 거 뚜벅이라고 <laughs> 그러거든요. 뚜벅 뚜벅 걷는다고 뚜벅이라고. 야, 참 어떻게 보면은 진짜 엊그제만 해도 그 정말 미개한, 미개한이라 표현하면 좀 그렇긴 하지만은 그렇죠.
음, 아니, 근데 미개한 게 맞아요. 어, 어, 어.
네, 그렇게 뭐 불도 없는 곳에서 그렇게 살다가 한순간에 지금 정말 다른 세상으로 왔잖아요.
그렇죠, 그렇죠. 예, 맞아요.
정말 충격이었을 것 같아요.
음, 그날 밤 잠 못 잤어요.
그렇죠.
예.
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환상적이었죠.
그렇죠.
네.
예, 모든 게 내가 생각했던 상상 이상이었던 것 같아요.
그렇죠.
예.
그렇죠. 맞습니다.
음.
그러면은 그렇게 해서 국정원으로 들어갔을 텐데 조사받으러.
네.
사실 뭐 탈북민들이 좀 그 조사를 받는 과정에 친해지고 이러면은 궁금한 것들 좀 물어보거든요.
음. 음.
궁금한 거 없었습니까?
뭘 알아야 궁금하죠?
<laughs> 아, 그래, 어.
<laughs> 뭐 궁금한 게 있더라도 뭘 알아야 이렇게 질문을 하는데 일단은 뭘 모르니까 크게 뭐 질문할 게 없었던 것 같아요.
아. 그러면은 뭐 삐라에서 대한민국 국민들이 일 년 내 일 인당 소득이 만 달러라고 했는데 진짜냐?
음. 음. 음.
안 물어봤어요?
그건 안 물어본 것 같아요. 일단은 그냥 눈에 보이는 게 일단 내가 상상했던 것 이상이어가지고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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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연히 그럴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들었어가지고 그거는 궁금하지 않았었고, 막 신문에 대통령 사진이 이렇게 탁 있는데 막, 막 접어버리고 막 이런 거, 그런 거, 어, 대통령 사진인데 저걸 막 저렇게 접어도 돼?
음, 당연하다고 생각했겠네요. 어. 음. 음. 네. 어. 어.
막 북한은 그거 접으면 안 되잖아.
어. 안 되지. 어.
좀 그런 것들.
아.
뭐, 그거 왜 접어도 돼요? 막 그러고.
어.
<laughs> 그런 거, 그런 거나 물어보고 있지.
그러니까 뭐래요?
<laughs> 어, 괜찮아. 막 그러고. 야, 대통령 없을 때는 여기도 돼. 막 그러고. <laughs>
야, 참 그런 행동 말 하나하나에 너무 충격을 많이 받았겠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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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
음, 그러면은 국정원에 있을 때 뭐 옛날부터도 이렇게 귀순 용사들이 오게 되면은 우리 대한민국에서 이렇게 막 관람도 시키고 답사도 시키고, 예, 그렇게 한다라고 들었는데 어디를 갔습니까?
예, 예. 맨 처음에 나왔을 때는 일단 옷부터 사 입으러 갔어요.
아, 아,
영등포에. 그때까지는 저는 군인들이 입었던 그 오렌지색 추리닝 입고 있었거든요. <laughs> 옷이 그거밖에 없으니까.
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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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그랬다가 야, 좀 나가서 옷 좀 사 입어야겠다, 안 되겠다 해가지고 나가서 옷 사러 갔었죠.
어. 아,
그때 가서 옷을 그때 참 많이 샀던 것 같아요. 근데 뭐 저는 뭐 유행이 뭔지도 모르고 나한테 어울리는 게 뭔지도 모르고 하니까 일단은 야, 너한테 이게 좋은 것 같아.
모르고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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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러면 그럽시다, 그럽시다.
네.
<laughs> 그러고 그냥, 그냥 막 샀던 것 같아요.
그러면은 그 뭐 쇼핑하러 나가셨다고 하셨는데 백화점으로 갔어요?
아니, 아니요. 백화점이 아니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아울렛 같은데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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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울렛 같은 데로 갔었던 것 같아요.
아, 아, 쇼핑몰로 그냥 갔어요. 예. 그런 쇼핑몰도 북한에서는 없어서 신기했을 텐데 어땠습니까?
없죠, 없죠. 예, 예, 없었죠.
처음 봤을 때.
어, 뭐, 뭐, 옷이 뭐 엄청 많고 뭐 하니까. 뭐. 전부 다 뭐 별천지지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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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어쩔 게 뭐 없어요. 그냥, 야, 다 신, 예, 다 신기한 거예요.
물어봐서 뭐해.
어.
음. 그러면 좀 전에 이제 조사 받기 전까지는 이제 지오피를 넘어서 이제 북한강으로 오다 보니까 옷이 다 젖어서 우리 국군이 추리닝을 갈아입었다 했었는데 북한군은 추리닝이 있습니까?
음, 음, 예. 없죠.
그 추리닝 <laughs> 입으라고 했을 때 어땠습니까?
예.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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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는 단복이라고 그러잖아요, 단복.
군대가 추리닝 입고 다니는 거. 어, 어, 단복. 응.
어, 얘네는 단복도 주나? 막 그러고. <laughs> 북한에 단복이 어디 있어, 북한군에.
어디 있어요?
예, 예.
없어요.
항상 뭐 저희가 훈련할 때 겨울에 내, 내 내복도 잘 지급이 안 됐어요. 예, 예.
그렇지.
그래서 맨날 맨살에 그냥 솜, 솜옷 그냥 입고 다니고 막 이런 적도 많았어 가지고요.
음, 음, 음. 단복을 입고 <laughs> 좋았겠네요.
어, 좋았죠. <laughs> 아, 얘네 단복도 있네?
어.
막 그러고.
<laughs> 야, 진짜 뭐 하나하나 다 놀랄만한 일이죠.
예.
네, 그렇지.
아, 그럼요. 그러니까 이게 한국군을 처음 보니까 뭐 북한군하고 비교했을 때 뭐 어땠어?
음.
그러면 솔직히 그런 거예요.
음.
비교가 안 돼요. 예, 그래서 자꾸만 비교하려고 하면 어, 어, 뭐 비교가 안 되는 걸 어떻게 비교를 해야지?
음. 억지 부리는 거죠. 어.
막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.
어. 그러면은 체격이 많이 차이 났을 텐데, 예.
그렇죠. 음,
그 체격 보고는 어떤 생각이 들었어요? 사실 이게 사람이 누구나 군인뿐만 아니라 특히 남자들은 이 체격에 대한 그 상대방의 자존감이라든가 위압감이라든가 아무튼 이런 게 있는데 우리는 보통 북한군은 작잖아요, 사실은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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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작죠.
그건 못 먹어서 그런 거거든요.
응, 응, 그렇지.
네. 여긴 또 크잖아요.
응, 응.
네. 그 체격 보고는 어땠습니까?
체격은 뭐 전부 다 저보다는 다 좋았죠.
아.
저보다 체격 안 좋은 사람은 없었어요.
왜냐면은 북한군에 있을 때만 해도 우리는 무조건 이긴다라고만 생각했잖아요.
응, 응, 그렇죠.
근데 막상 봤잖아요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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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일단은 성남 비행장에도 가보고 국군 체격도 봤고 어, 봤잖아요. 먹는 것도 봤고 그때까지도 이긴다고 생각했어요. 다 보고도?
진다고, 어, 진다는 생각은 안 들었던 것 같아요.
그때까지도?
어, 어.
아이고.
이십육 개월짜리잖아. <laughs>
야.
설마, 설마 우리가 이십육 개월짜리한테 지기에는 하겠어? 뭐 이런 생각이 그때까지도 굉장히 지배적이었어요.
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세뇌를 시켰으면 내가 눈으로 직접 봄에도 불구하고 인정을 안 하는 거잖아요.
어, 어, 어. 음, 음, 아, 그쵸.
그죠?
음, 음.
지금 생각은 어떻습니까? 그때는 그때고.
지금은 무기나 이런 것들 보면 일단은 뭐 북한군하고는 비교가 안 되게 장비들이 우수해졌잖아요.
음. 음. 그렇죠, 그렇죠. 어.
그래서 그런 장비를 가지고 지면은 그건 더 비정상적일 거예요.
음. 그렇죠, 맞아요.
그래서 한반도가 전쟁이 났을 때 어떻게 될까 이런 것에 대해서는 크게 뭐, 어, 걱정은 안 하는 것 같아요.
아, 깊이 생각해 본 적이 없다. 아. <laughs> 그러면 다시 원점을 돌아와서 지금 국정원에서 쇼핑몰도 가보, 가보셨다 하셨잖아요. 견학은 어디 갔습니까?
견학은 제가 제일 인상 깊게 가봤던 게 기아자동차 소하리 공장.
아하, 기아자동차.
예, 예.
음.
기아자동차 소하리 공장을 가봤어요. 뭐 북한에 이거 삐라 봤을 때도 어우 자동차가 이렇게 많아?
음, 음.
이런 데 굉장히 호기심이 많았었고, 소하리 공장에 가서도 뭐 자동차 생산하고 도금하고 이런 걸 생산 라인 다 봤거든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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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렇지, 그렇지. 보여주지.
예, 예.
음.
근데 뭐 진짜 다 기계화로 해가지고 로봇이 막 조립을 하고 막 이런 것들 보니까 자동차에 대한 로망 같은 것들도 많이 생겼던 것 같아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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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소하리 공장은 인상이 깊었어요. 공장인데 굉장히 깨끗했어요.
어. 어.
어, 우리가 그냥 흔히 생각하는 이런 공장 분위기가 아니었던 것 같아요.
북한에서 뭐 공장, 농장 하면 다 뭐 좀 사실 먼지더미잖아요.
어, 어, 좀 지저분하고 막 그런데 굉장히 깨끗했던 것 같아요.
네. 음.
그래서 아, 이런 데서 자동차를 만드나?
음.
이 정도로 공장이 깨끗해도 되나? 어.
음. 그러면 이제 그 삐라에서 우리 대한민국에서는 천만 대의 자동차가 등록되어 있다라는 걸 보고 지금은 내가 생산하는 기아 자동차로 왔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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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네. <laughs> 직접 눈으로 보고서는 어땠습니까?
얘네가 삐라에 거짓말은 잘 안 하는구나.
그치.
응, 응.
음, 맞아. 음.
거짓말을 안 하는데 사실을 얘기하는데 그 사실이 우리가 상상하는 것 이상이다 보니까 그걸 전달받는 사람들은 에이 설마 그러겠어?
음.
뭐 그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
음. 안 믿게 되는 거죠. 음, 맞습니다.
어.
그러니까 북한 주민들이 이해를 할 수 있을 정도의 내용을 써서 보내야 되는데 여기는 진실을 그대로 보냈음에도 불구하고 북한 사람들은 이거는 상상 초월하는 일들이니 안 믿는다라는 거죠.
음, 음. 음, 그렇죠. 그 당시에는 그랬죠. 음, 내가 직접 보기 전에는 잘 안 믿는 것 같아요.
그쵸. 응. 어, 맞아요.
근데 지금은 그래도 좀 많이 틀려지지 않았을까.
그렇죠. 근데 뭐 본인은 보면서도 안 믿었잖아요. <laughs> 보면서도 <laughs> 육삼 빌딩이 서울에서 제일 높은 거야.
그랬죠. 예.
그러니까 북한에도 백오 층짜리가 있는데요. <laughs> 라고 했을 때 하나 탁 주워받고 싶었을 거야 아마.
아마 그랬을 거예요.
<laughs> 그렇지.
지금 생각해보면 그분이 아마 뭐 이런 애가 다 있지 뭐 이런 생각했을 것 같아.
어. 야, 너 다시 가. 막 이러고 싶었을 거예요.
예.
<laughs> 그러면은 기아를 가봤고 또 어디를 가봤습니까?
남산타워 가보고 롯데월드 가보고 시내 전경을 보고는 아 멋있네, 아름답네 뭐 이런 생각은 크게 안 들었던 것 같아요.
아, 아,
그러나 사람들이 사는 모습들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이었던 것에 충격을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.
음, 음, 음. 아, 그렇죠.
음.
음. 사람들이 사는 모습이라 하면은 일단 내가 뭐 바깥에 나와서 생활은 안 했지만 이제 오다 가다 이제 길거리 다니는 사람들을 봤을 거 아니에요.
음, 음. 그렇죠.
뭐가 제일 놀라웠습니까?
일단 우리가 기본적으로 쟤네가 우리보다 잘 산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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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쟤네가 옷을 잘 입어. 일단 먹고 사는 건 우리보다 훨씬 훌륭해. 라는 것 정도는 알고 있었으니까 크게.
는 알고 왔으니까. 음.
근데 사람들이 자유분방함 같은 거, 막 그런 것들이 아, 굉장히 자유롭네.
아,
그리고 그 방에 있으면 티비 같은 걸 보잖아요.
어, 어, 그치, 그치.
뉴스 같은 걸 보고 하면 굉장히 막 정부 비판도 하고 자유롭게 얘기하고 막 이런 것들 보면 저렇게 막 비판을 해도 괜찮을까 저 사람?
어, 어, 어,
막 그런 생각도 들면서 아 굉장히 자유분방하다?
어, 어.
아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.
맞습니다. 북한하고 전혀 다른 게 북한에는 정치적인 발언을 하면은 지도새도 모르게 잡아가지만 우리 대한민국에서는 오히려 뭐 성추행 발행을 하면은 감옥을 갈 수 있습니다.
음, 음. 그치.
북한에서는 성추행 발언은 그거는 그것만큼만 자유로워요.
음, 음, 음. 맞아요. 그랬던 것 같아요.
<laughs> 어.
근데 그것마저 못하게 하면 사람들이 정신병 걸릴 것 같아요.
음. 그 앉으면 계속 그런 얘기만 하잖아요.
<laughs> 예.
지금 대한민국에 살면서 보니까 그런 이야기들이 나를 성추행하는 발언이었구나라는 걸 알았지.
음, 음. 그치.
북한에서는 그 뭐라고 얘기해도 허허허 웃고 있었죠.
음, 그치. 맞아요.
<laughs> 아, 아무튼 정말 전혀 다른 이런 체제, 세계에서 살다 보니까 참 북한 사람들이 나중에 통일됐을 때 어, 요거 좀 바꿔놓는 것도 이 생각을 굉장히 힘들 것 같아요.
음, 음, 음. 예, 상당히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아요.
그러니까 그러면 뭐 평양에도 북한에 있을 때 많이 가보셨다라고 하셨는데 <laughs> 뭐 내심 뭐 자랑할 수 있을 정도로 <laughs> 지금 제가 그때 당시 정원장교였으면 정말 한때 주업했을 것 같은.
예. <laughs>
네.
<laughs> 어, 많이 가보셨다 하셨는데 한국에 와가지고 우리가 사실 북한 주민들이 대한민국에서 제일 놀라는 게 딱 거의 세 가지입니다.
뭐예요?
도로, 자동차, 산에 나무가 울창한 거.
음. 음. 음.
요 세 가지는 누구나 다 감동을 합니다.
음.
네. 그 어땠습니까?
아니, 도로는 뭐 당연히 차가 많으니까 잘 뚫려 있어야겠죠.
음. 음.
근데 저는 성남에서 영등포를 들어오다 보면 한강, 한강 옆을 타고 들어오잖아요.
음. 아, 그렇지, 그렇지.
예.
음.
그때가 참 이뻤던 것 같아요.
아, 도로가.
도로가. 참 이쁘게 잘 뚫려 있구나. 양쪽으로, 그러니까 한강을 기준으로 양쪽으로 도로가 뚫려 있잖아요.
그렇지.
팔팔도로 타더라도 건너편 차들도 보이고 막 그랬었으니까요.
어. 어.
그러니까 평양에 가면 대동강 따라 도로가 뚫려져 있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. 평양에 가서 그런 경치를 본 적은 제 기억에는 없어요.
아, 그렇죠.
예.
어. 음.
그래서 그걸 보면서 아, 도로를 참 이쁘게 잘 뚫었네.
아, 한강을 보면서 드라이브도 할 수 있고.
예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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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게 좀 기억에 많이 남았던 것 같아요.
어. 아, 그러면 이참에 평양에도 많이 가보셨다 하셨는데 내가 보는 평양에는 대동강이랑 우리 서울에서 보는 한강이랑 강폭도 비슷하잖아요.
음, 음. 그렇죠.
어땠습니까? 그 분위기라든가 아니면 뭐 주변 환경이라든가 이런 게.
강은 한국이 훨씬 잘 활용을 하고 있는 거죠. 이렇게 보면.
아,
어, 저는 대동강에서 유람선 한번 타본 것 같고요.
음, 음, 음.
쪽배 같은 거 한번 타본 것 같고요. 그리고 딱히 해본 게 없는 것 같아요. 어, 북한에서 대동강변에 좀 유명한 것, 옥류관?
아.
밖에는 별로 없는 것 같아요.
그러면은 그거네요. 평양에서 그 대동강 주변에는 놀러 다니는 사람들이 많아요? 나오는 사람들.
별로 못 봤어요.
없죠.
네.
우리는 한강 주변에 가면은 날씨 좋을 때는 굉장합니다.
음.
사람들이. 그런 것만 놓고 봐도 삶의 여유가 있는 거랑 없는 것 차이가 확실히 나죠.
음. 아, 당연하죠. 그럼요.
예. 저도 처음에 우리 대한민국 와가지고 이렇게 한강을 가보자 해서 가봤는데 무슨 사람이 그렇게 많이 나오는지, 아니 여기 나온 사람은 다 일도 안 하고 그냥 놀러만 다니나?
음, 음, 맞아요.
뭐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
음, 맞아, 맞아, 맞아.
그죠?
예, 예.
그리고 요즘에는 자전거 도로, 뭐 사람이 걷는 인도로 다 따로따로 분리까지 해놔가지고 정말 잘 돼 있거든요.
음, 음, 음. 그렇죠.
네. 북한에는 그냥 명절날 같은 때나 나와서 조금, 그치.
그냥 돗자리 피고 나무 밑에 그냥 돗자리 피고 앉아 있는 것 정도? 뭐, 그 정도밖에는 크게 뭐, 음, 활용을 못 하는 것 같아요.
음, 그쵸. 아, 그쵸.
네.
정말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한강공원에 나와서 데이트도 하고 놀러 나오기도 하고 이런 거 보면은 야, 진짜 여유롭다라는 게 한눈에 안겨오더라고요.
음, 음.
네.